알지에 구독과 좋아요 꾹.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희입니다. 두 번째 피고 있는 국화, 노란 꽃이 너무 이쁘네요. 세월이 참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벌써 11월의 마지막 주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베란다에 출근해서 초록이들과 이쁜 꽃들을 보면서 눈인사 중입니다. 살몬색 제라늄이 예쁘게 폈네요. 살몬이 은은하고 순둥해서 좋아라 합니다. 우리 집에 첫 꽃을 보여주는 살몬이가 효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둘 꽃봉오리가 올라오고 꽃도 피워주니 감동입니다. 저는 여름에 제라늄들을 왕창 보내고 너무나 예쁜 제라를 포기할 수가 없어서 다시 슬슬 시작하는 중이랍니다. 너무 예쁘다. 봐도 봐도 이쁘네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점점 꽃들이 제 모습을 찾아가는 듯해서 요즘처럼만 같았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겨울꽃 시클라멘 잠에서 깨어났어요. 겨울부터 꽃을 보여주기 시작해서 봄까지 두 계절 동안 꽃잔치를 벌리는 시클라멘. 매년 쉬지 않고 이리 꽃을 피워주니 감동입니다.
꽃뿐만 아니라 잎모양도 너무 이쁘네요. 크리스마스 하면 생각나는 식물 포인세티아입니다. 올여름에 엄청 자랐어요. 폭풍성장 하더라고요. 더운 여름철에는 초록을 유지하고 날이 추워지면 잎이 빨갛게 물이 들어 크리스마스 시즌에 개화를 하는데 우리 집 포인세티아도 기대해 봅니다. 스윗하트 외목대입니다. 여름에 많이 자라더라고요. 그렇게 여름에 잎을 내고 이제 가을 여전히 잘 지내고 있답니다. 지금은 막 더 크지는 않아요. 엔조이 스킨답스 많이 자랐죠. 이 아이도 여름에 많이 자랐어요. 엔조이 스킨답스는 생명력이 강하며 덩굴성 식물로 수경재배도 가능합니다. 사랑초, 이 아이도 슬슬 꽃을 피우고 있어요. 노란 꽃이 하늘하늘 거리는데 너무나 사랑스럽네요. 지금부터 꽃 피기 시작해서 초여름까지 계속 피고 지고 합니다. 동백나무, 꽃망울이 맺혀 올라오네요. 작은 아이가 신기하죠? 깜찍해라. 천리향, 꽃 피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바이바이올렛. 아, 보라색이 너무 예쁘다, 그죠? 꽃기린. 꽃기린도 이제 꽃을 조금씩 피워주네요. 염자. 새순이 너무 깜찍해요. 염자 가지에 새순이 많이 자랐어요. 가장자리는 빨갛게 초록빛도 있고 연두빛도 있고 올망졸망 자라는 모습이 참 예쁘네요. 염자가 이렇게 예뻤나요? 예전에는 몰랐는데 올라오는 새순 보고 감동입니다. 우리 집 다육이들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거실 베란다 쪽 반만 키우다가 갈수록 많아지더라고요. 다육식물들은 사계절 중에 지금 11월이 가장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쳐다보고 있으면 심쿵합니다. 9월부터 서서히 회복하는 과정을 거쳐 10월을 통해 본래의 모습을 찾고 11월이 돼서는 알록달록 단풍처럼 너무 예쁩니다. 작은 방 베란다 쪽 다육이들. 잇꽂이 아이들 쑥쑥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너무 싱싱합니다. 아디안텀. 바람이 불면은 하늘하늘 거리는 모습이 너무나 이쁜 아이죠. 없어서는 안 될 아디안텀입니다. 너무 싱그럽습니다. 이 아이는.
크리스마스 하면 생각나는 나무죠, 이 나무는. 제가 아래 줄기는 다 잘라주고 윗잎만 남아 있습니다. 아유, 역시 꽃이 예뻐요. 너무 예쁩니다. 크리스마스 기분 내봤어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네요. 작년 거로 크리스마스 장식 대충 했고요. 12월 기분 좋게 우리 맞이해봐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